제가 독감 백신을 기부한 것은 거의 한 20년 정도 됐었어요. 감기에 걸리니까 이 바로 폐렴으로 연결되고요. 이런 예방접종이 앞으로 우리 사회에서 꼭 필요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환자분들이 저희 병원에서 내어준 돈을 가지고 다시 새롭게 recycle 하는 거죠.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아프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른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생각하니까 저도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초등학교 때 제 친구들이 많이 죽었어요. 이유도 모르고 죽었었는데 울릉도라는 곳이 열악한 곳이었어요. 의사가 없어가지고 간단한 그런 질병, 뭐 맹장염이라든지 그다음 염증 같은 것도 항생제가 없고 의사가 없으니까 그것이 패혈증으로 가게 되고 복막염으로 가게 되어서 무참하게 돌아가시는 분들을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분들을 내가 좀 치료할 수 있는 사람이 될까? 너무 힘들고 자존심 상하고 해서 제가 사실 크리스마스 이브 날 많은 사람들이 정말 즐겁고 흥겨울 때 상대적인 슬픔이 더 커져서 제가 하지 말아야 하는 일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3일 후에 응급실에서 깨어났는데 저희 교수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의사라는 직업은 자기가 하고 싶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돈을 버는 그런 잡이 아니라 직업이 아닌 거죠. 하늘이 준 콜링이라는 거예요. 사람을 살려야 되는 사람이 자기 생명을 그렇게 얘기하냐고. 그래서 제가 야단만 실컷 맞고 깨어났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다시 저한테 결심을 했어요. 아, 내가 어릴 때 꿈이 있었는데 그 꿈을 잠깐 잊고 있었고, 정말 지금 내처럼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이 많을 건데 제가 열심히 해서 의사가 되면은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위해서 내가 의사로서 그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오늘도 밖에 장인을 좀 잠깐 봐줄 때가 있어가지고요. 잠깐만 갔다 오려고.
아직도 지역적인 특성 때문에 진료를 못 받아서 너무 많고요. 앞으로 좀 더 제가 옆에서 열심히 일을 해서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이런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싶어요.
또 그 약속을 지키려고 하니까 사실은 모든 일에는 정말 우리가 가장 더럽다고 하는 그 돈이 관련되더라고요. 제가 돈이 없으면 공납금도 줄 수가 없고 약도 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일을 많이 하는 의사고 또 그 일을 할 때마다 저는 너무 감사한 거죠.
환자들한테 다정다감하게 뭔가 하나를 더 진찰을 해주시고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나하나 세심하게 다 챙겨주시더라고요.
사회에 기부하는 어떤 그런 어떤 문화, 매년 수년을 그렇게 하는 걸로 쭉 봐왔습니다. 저는.
지금도 돈이 없어서 일 공부를 못하는 분이 많아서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매년 장학금을 보내요. 그랬더니만 그 중에 한 명이 너무 감사하다고 편지를 보냈더라고요. 저도 선생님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봉사하는 그런 사람이 되겠다고 그렇게 보냈었어요. 내 주머니에 1,000원이 있으면은 1,000원밖에 못 줘도, 만약에 내 주머니에 10,000원이 있으면은 9,000원을 줘도 1,000원이 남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살아보니까 내가 가진 만큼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많이 가져야지 많이 줄 수 있고, 많이 줄 수 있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까지 봉사활동을 많이 하실 거라고 예상을 하셨나요?
사실은 이거보다 더 많이 하고 싶은데 요만큼밖에 못하는 거죠.